여러분, 어, 안녕하세요. 이거 안녕하세요. 네, 별똥별과 네, 오늘은 어 액체괴물 만들 건데요.
그래요.
제, 네, 저희가 다이소를 어? 와 제가 저와 같이 오늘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. 그래서 막 수딩젤이랑 뭐 섞을 통과 여러 가지를 샀거든요. 근데 오, 지금 우리가 바빠서 못 찍었는데요. 우선 어 그냥 어 이거 문, 다이소 후기는 오늘 저녁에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 수딩젤도 들어가요. 어, 오늘 어 꿀대님과 새로 같이 샀고요. 준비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이 통도 새로 산 거예요. 물, 통, 섞을 통, 섞을 것. 꿀대님도 옆에 있습니다.
네.
물풀,
저 아, 여기서 화면상에서 안 보실 거예요.
하비볼 클레이, 소다, 마지막으로 수딩젤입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.
근데 그 하이브클레이 꼭 안 하셔도 되고 그냥 폼 종류면 다 가능합니다.
저는 폼 좀 꺼내보겠습니다. 조금 시간이 걸려서 이게 하비볼 클레이 넣고 왔어요. 이거 이제 다 썼고요. 이거 새거 거의 새 건데 이게 또 있어서 이거 썼어요. 이렇게 하비볼 클레이 넣고 이걸 이렇게 잘 으깨주세요. 이거 잘 으깨주셔야 됩니다. 하비볼 클레이. 그리고 하비볼 클레이 꼭 하얀색으로 안 하셔도 되고 아무 색이나 하셔도 돼요.
저희는 근데 투명색으로 하고 싶어서 하얀색으로 한 거고요.
맞아요. 이걸 이렇게 잘 으깨주세요. 이렇게. 이거 좀 으깨고 오겠습니다. 예전에 하비볼 클레이를 이렇게 이렇게 꺼내줬고요. 그다음 물풀을 넣어줍니다. 저 이거 영상을 빨리 찍어야 돼요.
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.
아니면 엄마한테
그래서 많이, 아니 원래 하이브클레이, 아이클레이, 아이폼이라 그런 거 우리 때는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그냥 조금 넣으시는 게 좀 더 사이가 좋아가지고 진짜 조금 넣으셔야 돼요.
물풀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이거 이것도 샀거든요. 이, 여기다가 우린 거 일단 넣어놨어요. 이거 네 개에 천 원이에요. 다이소가 그래도 좀 싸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물풀을 넣고 잘. 거품은 되도록이면 안 나는 게 좋겠죠. 살살 저어주세요. 근데 거품 나도 별로 상관 문제가 없으니까.
이제 수다를
그 다음 이제 소다를 넣어주세요.
소다를 넣고 소량만 넣고 섞어주세요.
너무 소량 넣은 거 아닌가?
너무 적게 넣었다고?
응.
그럼 조금만 좀 더 넣을게요. 왜냐면 제가 이걸
물이 많은데 이거 조금 넣.
제, 저희가 이거 저희 엄마한테 전화가 왔거든요. 근데 저 이거 빨리 안 끝나면 제가 엄마한테 혼나서 이거 빨리 끝내고 가야 돼. 왜냐면 안 그러면 엄마한테 혼나요. 이거 원래 지금 정리하고 가야 되는데 좀 빨리 하고 그냥 치우고 가려고.
근데 이거 원래 이거 할 때 그 소다 많이 넣어야 돼요.
그럼
엄청 액기가 돼야 되거든요. 아니, 그거 넣으면 안 돼. 아직.
그래? 그럼 뭐 넣어?
얘가 소다를 많이 넣은 다음에 좀 그, 그 수면점토 있지? 그거 만든 다음에 저거 이거 넣어야 돼.
응, 그, 그 다음 이거 뭐 넣어? 소다 넣고.
응. 이렇게 안 되지 이거. 덜 섞였나?
뭉쳐야 돼? 뭉쳐야 돼?
어, 당연히 뭉쳐야지.
아, 그래? 이거 소다 넣고 뭉치게 해주세요.
그다음에
아, 이게 원래 뭉쳐야 되니까 저희 물풀 조금만 더 넣을게요.
소다랑 그 물풀의 소량, 이거는 좀 많이 넣으셔야 돼요. 소량 넣으시면 안 돼요.
맞아요.
하시려고.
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. 안 뭉치시면 물풀이랑 소다 조금 더 넣어주세요.
감을 이렇게 계속 계속 해주시면서 넣어주시면 돼요. 음.
Thank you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지금 살짝 뭉치는 느낌 딸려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이게 뭉쳐.
제 생각에는 저희가 하이브클레이를 완전히 안 녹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
그럼 저 헤비물걸 좀만 더 넣어줄까요?
아주 되고 있는데?
네?
물풀 저, 전 진짜 소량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그냥 물 같아. 나도 그럴 것 같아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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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량 넣는다.
아까 전에 많이
너더라도 소량 넣는다.
넣었어. 혹시 물이 될지도 모르니까.
소다 덩어리가 있어야지 소량을 많이 하는지. 조금 조금씩 넣어주지 말고 그냥 한 번에 많이 넣으셔야 돼요.
이게 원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뭉치잖아요. 근데 이거 뭉치고 수, 수딩젤을 넣어야 돼.
액기가 돼야죠. 일단 먼저.
맞아요.
이게 원래 한 번에 많이 넣어서 덩어리가 늘은 다음에 그거를 해야 되거든. 진짜 그 네가 조금 더 올려가지 마. 그냥 많이 넣어.
이만큼 됐겠지?
응. 응. 그 덩어리가 되는 것처럼.
한 번에 저처럼 조금씩 넣지 마시고 한 번에 많이 넣으시면 돼 좋겠습니다. 덩어리가 되게 살짝. 어, 저 정,
소다 덩어리가 있어서 잘 진짜 잘 되거든.
어, 저 덩어리 있어요.
어디 어디? 어, 난 없어.
전 있어요. 생겼어요. 어, 그래서 왠지 아까 전에보다 살짝 더 뭉치는 느낌 같은데.
그거를 그 하는 법 알려줄게. 좀 잘해주나? 소다 덩어리가 어디였지?
여기.
건조하래. 소다 덩어리가 여기 있죠?
고여자님이 조금 소다 덩어리 해야 되니까 조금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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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런 그 벽에 맞대 어리 어리 잡았어.
좀 여기 넣었어요, 거기. 근데 소다 덩어리가 살짝 있게 해주시면.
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비틀어가면서 넣으시면 해주시면 되거든요. 소 덩어리가 이렇게 뭉치지 않을 때는 되고 있나요?
네, 살짝 되고 있어요. 거품이 아주 많이 나.
응. 음, 소 덩어리, 덩어리, 덩어리.
소다 좀만 더 넣을까요?
이렇게 나와요.
소다를 이거는 좀 많이 넣어야 뭉치니까 소다를 좀만 더 넣어주세요.
계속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뭉치면 이렇게 해주세요.
어, 저 뭉치는 것 같아요.
해주세요.
아까 전에 소다를 많이 넣으니까.
아, 그래서 어떤 놈인지 까먹을 것 같아.
어, 이렇게 딸려와요. 아까 전에보다도 많이.
이거 옆으로 바닥으로 하시면서 잘하셔야지.
어, 뭉쳐요, 점점. 원래 이게 이렇게 기본으로 투명 액괴를 만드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수딩젤을 넣으면 더 좋아져요. 뭐가 좋, 맞아요.
벌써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
근데 뭐가 좋아지는지 재현 씨가 좀 말해주세요.
근데 그냥 진짜 완전 그거 그 자기가 만든 게 아닌 것처럼 되고 진짜 어 되고 있죠 뭔가 저 되고 있어요.
어, 저, 네, 저 이거 봐봐요. 여러분, 저 많이 떨려오죠? 저 많이 딸려온 것 같아요. 봐봐요. 저 진짜 이거 투명투명한데요?
네.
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. 소다를 많이 넣어주세요. 한 번에 많이 넣어주세요. 더 빠르게 하고 좋겠죠?
이렇게 섞으면 뭔가 되긴 돼요. 근데 저는 소다 덩어리가 안 보여가지고
응, 살짝 한 개 보였어요.
어, 벌써 구 분이나 됐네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거 건너뛰기 하셔도 돼요.
저 뭔가 진짜 물 같은 느낌이 되고 있는데요.
아, 그렇다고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저 소다 더 넣어도 되죠? 뭔가 뭉치고 있는데 그 손에 물이 그 소다가 많이 묻어가지고.
조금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이게
물같이 됐잖아.
이제 소다를 더 넣으면 물 되니까 이제 소다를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
저 그냥 물이 됐어요. 물같이.
진짜 소다 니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어. 아니 아니야. 물풀이 얼마나 많이 넣어서 그래.
물풀 별로 안 많이 넣는데? 어, 나도 살짝 아니야.
아니, 많이 넣었어. 물풀. 괜찮아. 이렇게 이렇게 되게 잘 된 거지. 수린제는 안, 안 해도 돼요. 근데 공사물 넣는 것 같은 그런 느낌?
그걸
진짜 한번 저 좁은 거.
이거다. 내가 잠깐만 섞어볼게.
아, 일본도 이렇게 됐네?
그치?
원래 이게 그 그냥 액계가 있잖아요. 저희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됐어요.
어?
손에 어, 얘 손에 좀 조금 묻네?
이천 씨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이천 씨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
이제 그, 저, 그, 지형, 아, 여기 이거 해주세요.
별똥별님.
네, 별똥별님 이거 해주시면 돼요.
이거 제가 이거 이것도 사온 거라서 쓰고 이거 막에 떼주세요.
그래서 그냥 조금 넣으시면 많이 팍팍 넣으셔야 돼요.
오!
그래야지 또 잘 돼요.
여기 있는 거 넣을게요.
근데 거기 있는 거 이렇게 조금 넣으시면 그냥 퍽퍽. 거기 있는 거 다 넣으시면 되는데.
음, 이게 막에 살짝 묻혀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을게요. 이거 넣을게요. 이거
음, 음, 뭔가 액계가 된 것 같아.
수생자를 살짝 뭉치는 느낌이 있으면요, 수생자를 넣어주세요.
진짜 공사물 액계. 저기 써도 되죠?
네.
이게 원래 수링젤이 진짜 뭔가 그거 같아서
줘봐. 잠깐만, 나 이거 한번 너무 많이 넣지 마사.
아 많이 넣어야 돼 나는.
왜?
이 지금 거, 거기 있는 것까지 넣었잖아. 아 당연히 그러니까 많이 넣어야지. 그냥 끝은 아니에요. 이렇게 하면 진짜 물이 되, 물이 되거든요. 이렇게. 어 그렇게 그냥 많이 넣으시 그냥 많이 넣으시면 되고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
니 좀만 더 넣어.
한 숟갈. 아 됐어. 이렇게 하면 돼.
그래? 나 너무 많이 넣었나 그럼?
아 괜찮아.
내가?
위로.
줘봐.
이렇게 지금 물처럼 됐어요.
수증제를 넣으니까.
이렇게 섞으면 아, 아 그거 다 안 해도 돼. 그냥 거의 그 정도 넣으면 돼. 그다음 여기에 물풀 넣어주시면 섞입니다.
어?
왜?
살짝 뭉치는.
그래? 왜 뭉치지? 원래 이거 물 돼야 되는데.
아니, 살짝, 아주 살짝. 어, 이거 어떻게 됐는데? 어디? 완전 물 됐네?
원래 그냥 물, 어, 원래 완전 물이 돼야 돼.
응? 난 완전 물 안 됐는데? 어, 아, 이제 물 됐다.
저 아까 했는데 완전 물이 됐어요.
여러분, 이게 완전 물 돼야 돼요? 저 완전히 물 됐어요.
그래서 이걸 넣고 계속, 계속 섞어주시고 소, 네, 그거 쏟아 넣으시면 돼요.
이거 넣고 물풀을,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 넣고 소다 넣는 건가요?
네, 쏟은 게 넣고 물을 쏟아 넣는데 아까 넣어봤는데 짱 네.
이 조금만 넣어라. 많이 넣으면 죽는다는 게. 그만큼만 넣으면 게.
어머나.
이거 뚜껑 닫죠? 물풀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게 수딩젤을 넣으면 물, 물같이 되는 게 정상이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소다를 넣어주세요.
별주변에 근데 되게 손을 아낀 것 같아요.
네.
아끼지 말고 그냥, 그냥 써주셔야 돼요.
알겠어요.
원래 사람들 많이 넣는 양이 이만큼인데 지금 넣는 이만큼이 넣고 있어요.
아닌데?
잘 안 되고 있죠. 왜냐면
네. 다 섞어 왔거든요? 근데 저희 이제 뭉쳤어요. 예, 이게 제 거고 <laughs> 이게 꿀단님 거예요.
저 지금 섞고 있어요.
네.
제가 그,
근데 꿀단님이 이게 집에 있어서 저보고 이걸 이거 두 개 꿀단님 만든 거랑 저, 저, 저랑 만든 거랑 이걸 합치래요.
어, 저 들려 묻었네. 아, 저 둘 다, 둘 다 이렇게 좀 됐어요. 조, 조금
그래서 이거 넣을게요. 꿀단님 여기다 넣어주세요. 그,
볼게요.
이거 야, 꿀단님이랑 같이 섞어주세요 이제.
전 집에 있어가지고 저 지금 좀
근데 꿀단님도 오늘 만들었어요.
뭔가 큰 액괴가 될 것 같아요.
이제 저 지금 이거 빨리 하고 지금 이거 섞는 동안 꿀단님이 이거 섞는 동안 제가 좀 섞었거든요.
차라리 조금, 조금 안 보여. 조금 묻어요, 이게.
원래 근데 처음엔 묻는데 막 건조시키고 몇 분 있으면 이게 손에 이제 안 묻어요. 어, 이제 이거 꺼내도 돼?
응. 어.
근데 그럼 이거 꺼내볼까요? 소다가, 소다를 많이 넣어줘요. 그래야지 이렇게 소다 덩어리가 이렇게 만들면서 있으면서 이렇게 뭉쳐줘야 돼요. 소다 덩어리가 다 만드시고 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그냥 지금 영화관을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몸도 혼날까봐 빨리 할게요.
손에 진짜 지금 좀 묻어요. 근데 또 이게 며칠 있으면 안, 안 묻는 게 아니고 몇 분 있으면 안 묻거든요.